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삼학역어 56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뇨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선시대 음가나 지금의 음가나 뇨로 표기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자, 오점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 자, 몽으로 표기가 되어 있으면서 시거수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몽고 문자로 이제 시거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이 몽어유에서 보면은 뇨로 표기가 되어 있고 오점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 시거수로 이렇게 표기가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체천문감을 이용해서 찾아보면은 또 시거수를 이렇게 두 가지 문자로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시가 되겠습니다. 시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표기가 거가 되겠습니다. 거가 표기가 되고 가장 아래쪽에 표기가 이렇게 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거수가 이렇게 몽골 문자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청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쉬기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만주 문자로 이렇게 이제 쉬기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음가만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이제 동문위를 보면은 이렇게 뇨로 표기가 되어 있고 오점과 이렇게 이 시커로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따로 이렇게 이제 이 당시 음가를 표기를 하지 않은 한자의 음가는 표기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뇨는 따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따로 이제 한창무감을 보면은 이렇게 뇨로 표기가 되어 있고 이 쉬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대륙의 한자의 음가로 이렇게 쉬라고 표기를 해주고 이 오점과 시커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의 삼학역어의 작품을 보면은 이제 이 귀자가 거의 커자에 가깝습니다. 그렇긴 해도 이 글자 자체가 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귀에 가깝기 때문에 이렇게 귀로 표기를 했습니다만은 이제 실제의 이 표기는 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두 개의 작품의 그 시커를 옮기는 과정에서 아마도 이 글자차가 비슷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 귀로 이렇게 표기가 된 것이 아닌가 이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글자를 보면은 거의 글자가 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이제 그런 글자를 또 찾아보는 또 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들 원전들을 이렇게 자꾸 보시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이 작품을 보고 또 실력이 한층 더 높아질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한청문감과 이 오체 청문감을 보면은 이렇게 이 만주 문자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위쪽에 표기가 시가 되겠습니다. 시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표기가 이렇게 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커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만주 문자로 시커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뇽과 함께 이 이바리로 표기가 되는데 이제 이 여기는 표기가 좀 독특하다 보니까 이 글씨가 이제 붙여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 표기는 이제 이 모든 글자가 다 붙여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융 이바리로 되어 있고 따로 이제 외워유해를 보면은 이렇게 이 뇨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좀 뇨로 표기가 되어 있고 이 한자의 발음을 이렇게 이 뇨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뇨가 이제 일본 한자의 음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따로 이제 표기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이제 검색을 통해서 보면은 이렇게 뇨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바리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잘 보면은 이제 여기 외우에서 표기는 이 바자가 미음 비읍으로 되어 있는 반대, 이 삼학역어에서는 이렇게 이 디귿 비읍으로 되어 있는 이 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여기 마찬가지로 옮기는 과정에서 잘못 썼던지 아마 비슷 글씨는 이제 이 뭐 자세히 보지 않으면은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 그래서 자, 아무튼 이제 이 이바리를 또 이제 검색을 해 보면은 이렇게 이바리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히라가나와 가타카나로 이렇게 이바리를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뇨의 발음을 옮겨 쓰면서 이렇게 뇽으로 이렇게 아마 옮겨 쓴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이제 나눠 보면은 여기는 이제 한자의 음이 되고 이제 일본의 한자의 음이 되고 여기는 이렇게 여기에 있는 이바리를 이렇게 이 표기를 한 것이 아닌가 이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